자, 볼리비아보다 대한민국이 못한 것 같습니다. 작년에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일일 볼리비아의 모랄레스 대통령이 사퇴를 했어요. 대통령 선거 때 부정을 한 것 때문에. 자, 이때도 보면은 그 볼리비아의 국민들이 선거가 부정이 있다라고 처음에 항의했을 때 이 모랄레스 대통령은 아, 그런 일 없어. 아, 부정선거 그런 거는 있을 수가 없어. 아, 대명천지에. 아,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부정선거가 있어. 이러고 아주, 예, 입 싹 씻었었어요. 그런데도 계속해서 야당에서 의혹 제기를 했어요. 계속해서. 야, 너 대통령 네가, 네가 친위 쿠데타 한 거지. 네가 그딴 식으로 하면 헌법 뒤집은 거지. 라고 야당이 계속 항의를 했어요. 그래서 미국에 있는 오에이에스라고 하는 선거 관리하는 단체가 이 볼리비아에 가서 어, 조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투표 시스템에 여러 부정한 것이 있었고 정보 시스템에 컴퓨터 조작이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선거 결과를 무효로 하고 새 선거 절차를 시작해야 된다고 오에이에스 단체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모랄레스가 십 포인트, 어, 십 포인트, 십 퍼센트 이상의 격차로 승리하는 것은 통계적으로 불가능하다. 이거지 않습니까? 통계적으로 불가능하다라는 것은 선거 부정이다. 이 얘기가 되어가지고 이 볼리비아 대통령이 예, 사퇴를 했습니다. 지금 한국도 사월 십오일 선거가 통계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물리학 교수인 박영하 교수가 얘기를 한 거지 않습니까? 동전 천 개를 던졌을 때 전부 앞면이 나올 수 있는 확률보다도 어려운 확률이 대한민국 사월 십오일 선거에서 저질러졌다라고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제가 한국의 사일오 부정선거하고 볼리비아의 부정선거를 비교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비교를 해봤더니 어떤 차이가 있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잠깐만요. 예. <clears throat> 자, 볼리비아는 투표 시스템이 부정이 있었대요. 예. 전산 처리에 부정이 있었대요. 컴퓨터 뭐 통계 조작이겠죠.
자, 한국도 보면은 볼리비아랑 똑같아. 투표 시스템 부정이 있죠. 사전투표 통계 조작이 있다고 의심을 하고 있죠. 큐알코드 쓴 거 자체가 불법이죠. 선거 무효입니다. 이것만 가지고도 선거 무효예요. 그리고 볼리비아보다 더 악질적으로 노른 게 더불어민주당의 이 선거 부정이다. 두 번째, 볼리비아는 야당이 의혹을 제기했고 이거 가지고 계속 국민들하고 어, 싸움을 해 나갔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야당이 전부 입 다물고 있어. 얘네들 무슨 돈 먹었나 봐. 다 입 다물고 있어. 야당은. 시민들만, 애국자들만 지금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볼리비아보다 못한 거예요. 한국의 야당이 쓰레기 놈들만 있다는 겁니다. 자, 볼리비아 같은 경우는 미국의 오에이에스 단체가 선거 감사를 했고 그래서 통계 조작을 밝혀냈습니다. 불가능한 통계가 나왔음을 인정했어요. 그런데 한국은 사기 탄핵파, 어, 유승민 계열, 이준석, 하태경, 또 뭐, 어, 조갑제, 정규재 이런 놈들이 전부 나와가지고 그리고 우파 유튜버라고 어, 하던 놈들까지 이번에 선거 부정은 없어 라고 일축하고 있어요. 피해자들, 선거에서 떨어진 놈들이 오히려 도둑놈 민주당을 옹호하고 있는 꼴입니다. 아주 이상한 꼬라지. 볼리비아에도 없는 그 아주 후진적이고 개망나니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문재인하고 민주당은 입 다물고 있어요. 예, 지금 위장 우파 유튜버들, 예, 정규재, 조갑제, 김진, 이병태, 또 무슨 황땡땡 예, 유튜버, 뭐 변땡땡, 또 무슨 윤땡땡, 뭐 이런 막 유튜버들이, 구독자도 많은 유튜버들이 아주 그냥 에, 선거 조작 없다라고 아주 기를 쓰고 더불어민주당 문재인을 기쁘게 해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미국 백악관의 청원운동을 하자. 예. 그래서 미국의 오에이에스 같은 선거단체가 한국을 조사하게 오게끔 하는 수밖에 없다. 지금 미국 백악관 청원운동. 그렇게 해서 어, 이 미국의 오에이에스 같은 선거 감시 기구가 한국의 선거를 다 조사하게 해가지고 이거 백 퍼센트 선거 조작이다. 결론 딱 나오면 그때는 문재인 끌려 내려오는 거고요. 양정철이, 예, 얘도 다 잡아들이고요. 완전히 퇴진시켜 버립시다. 지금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clears throat> 그 제 방송에 커뮤니티에 들어가면 거기 미국 백악관 그 청원하는 데가 나옵니다.
거기 가셔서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뭐 주소지는 그래요. 에이치티티피에스 petition 쭉 있는데요. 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쭉 있는데 그리고 여기 쓴 글씨 있죠. 뭐 petition South Korea election rigged 이렇게 똑같이 검색어에 치시고 이렇게 어, 엔터 누르시면은 이 화면이 나올 겁니다. 거기 들어가시면 이제 화면이 이제 이렇게 나와요. 예. 이런 화면이 여러분들 보시게 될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어디로 가시냐면요. 여기 오른쪽에 이름 쓰는 데가 있어요. 여기 이름 데. 자, 이거 원래 십만 명이 목표인데 지금 현재 만 육천팔백십육 명이 동의 사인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많이들 가서 해주시기 바라고요. 자, 여기 이 부분에서 어, 이 부분에서 가시면은 이제 이름 쓰는 데가 나오는데요. 예, 이름 쓰는데 이제 확대하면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은 자, 여기 메뉴에 칸에는 에, first name, 예, 무궁, 자기 이름이 무궁화야. 그럼 위에다가 궁화 쓰시고 last name은 성입니다. 그러니까 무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메일을, 이메일을 여기다 쓰시면 돼요. 일일일. 이렇게 이메일을 쓰시고 세 개 쓰시고 요 밑에 sign now를 쿡 누르세요. 여기를 쿡 누르시면 어, 여러분들 이메일에 에, 편지가 올 거예요. 예, 이메일에 금방 와요. 그러면 그 이메일 받으시고 거기 또 뭐 누르는 거 있어요. 예, 그거를 꾹 눌러주시면은 어, 등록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뭐 그것만 하시면 돼요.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청원이 십만 명이 넘어가게 하고 어, 이, 이 청원 의병 운동 합시다. 해가지고 이거 잡아야 됩니다. 이거 안 잡으면은 다음번 선거 하나만 하고요. 어, 국회의원이라고 앉아있는 놈들이 맨날 도둑놈들이 앉아있는 겁니다. 미래통합당에 있는 도둑놈들도 저거 믿을 수 하나도 없어요. 저놈들 문재인이랑 어느 날 작당해가지고 대한민국을 어, 북한 김정은에다가 갖다 바치는 연방제 개헌에 도장 꾹 찍을 놈들입니다. 그 의심이 백, 거의 구십구 퍼센트 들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미래통합당 믿을 수도 없고요. 이 청원 올려가지고, 예, 청원 올려가지고, 에, 우리 그 문재인 선거 부정 예, 도둑놈들 좀 잡아봅시다. 네.
구독, 좋아요, 알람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